3. 청소 로봇 집안일 바닥관리, 위생 담당의 조용한 하우스키퍼팀 인간화각도 첫 번째 말 없이 집안을 정리하는 프로가사 도우미 먼지가 있으면 그냥 알아서 가고요 테이블 다리랑 의자 아래도 빠짐없이 돌고요 배터리가 떨어지면 스스로 충전하러 가요 사람으로 치면요 집이 더러워지기 전에 먼저 움직이는 살림뿐이에요 정말 똑똑하죠? 인간화각도 두 번째 항상 일정한 리듬으로 일하는 고배형 노동자 청소로봇은요 구역 설정하고 경로 계획 세우고 반복 주기 같은 정해진 법칙대로 움직여요 즉 리듬감 있는 일처리로 효율을 극대화하는 유형이에요 일을 참 규칙적으로 하죠 인간화각도 세 번째 위생집착형 살균 전문가 병원이나 호텔용 청소로봇은요 살균, 세척, 소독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인간 버전으로 치면요, 청소가 꼼꼼하고요, 소독에 집착하고요, 위협별 청결 기준이 확실해요. 즉, 청결을 생명으로 여기는 철두철미한 위생 담당 직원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이제 서비스 로봇을 여러 각도에서 정리해 볼까요? 실내 서비스 로봇, 예의 바른 호텔 직원이자 경로 계산 달인이고 감정제로 모범생이에요. 실외 서비스 로봇, B 눈. 바람을 뚫는 배달 라이더이자 길안 잃는 GPS 인간이고 체력 무한대의 짐꾼이에요. 청소 로봇, 조용한 하우스키퍼이자 리드명 반복작업 장인이고, 위생 강박 청결 전문가예요. 마무리하면서. 즉, 서비스 로봇은요. 성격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행동 패턴도 완전히 다른 작은 로봇 직원들의 회사라고 보면요. 누구나 바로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 각도로 보니까 더 재미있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로봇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